주변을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 블로그를 하느니 차라리 다른 데 시간을 쏟겠다. 특히 블로그로 좀 빠르게 돈을 벌고 싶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블로그를 돈으로만 보고 운영하면 절대 쉽지 않아요. 오늘은 블로그의 현실적인 단점과 장점, 그리고 블로그를 추천하지 않는 사람, 반드시 블로그를 해야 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블로그가 과연 나에게 맞는 플랫폼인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내용이니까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블로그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네이버에서 주는 블로그 수입 그 자체만으로 큰 돈을 벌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막 단기간에 진짜 월급 이상만큼 블로그로 돈을 빨리 벌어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블로그를 추천하지 않아요. 그런데 애드포스트로 월급만큼 벌었다고 인증한 사람들도 봤는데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분들은 블로거 중에서 극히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도 꾸준히 글을 쓰기만 하면 저렇게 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절대 쉽지 않아요. 단순히 누구나 하면 된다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 블로그로 수익을 내려면 반드시 전략이 필요하거든요. 이 블로그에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수익 중 하나가 바로 애드포스트인데요. 애드포스트 수입을 높이려면 방문자가 많아야 해요. 글의 조회수가 높아야 수익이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방문자가 몇만 명씩 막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네이버의 픽을 받아서 메인 노출이나 홈피드 영역에 뜨거나 하루에 뭐 검색 키워드 이런 거 잡아서 여러 개의 글을 올리는 다포 전략을 활용해야 돼요. 여기서 메인 노출이라는 말은 우리가 네이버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보이는 뭐 추천 구독에 있는 블로거의 글, 또는 뭐 모바일 기준으로 홈피드 영역에 노출되는 블로그를 말해요. 어, 물론 나는 뭐 키워드 검색 유입으로 방문자를 늘려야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 네이버는 검색보다는 홈피드 노출을 우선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검색 유입만으로 성장하기엔 한계가 있어요. 또 우리가 하루에 글을 쓸 수 있는 시간이 한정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포스팅을 매일매일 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요. 결국 블로그로 돈을 벌려면 시간이 걸리고 또 다른 전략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블로그에는 신분 제도가 있습니다. 블로그에서는 이 신뢰도와 영향력이 높아질수록 수익을 좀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데요. 이 영향력이나 인지도가 높아질수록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기회가 생기는 거죠. 이 블로그에는 어떤 신분 제도가 있냐면 인플루언서 제도도 있고 이달의 블로그라는 제도도 있어요. 거기에 지수를 구분해 놨다는 이야기도 들리고요. 어, 블로그 지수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누구는 최적 지수다, 누구는 준최, 뭐 누구는 저품질. 뭐 네이버는 공식적으로 지수는 없다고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텐데요. 누군가는 그냥 글을 썼는데 노출이 잘 되고 누군가는 열심히 썼는데도 노출이 잘 안 됐을 거예요. 이런 이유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그걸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로 만든 게 바로 블로그 지수 사이트예요. 그리고 광고 협찬 같은 경우도 인플루언서들에게 많이 들어오는데요. 또 이런 광고 단가들도 일반 블로거보다 인플루언서들이 높아요. 또 포스팅에 프리미엄 광고도 달아주기 때문에 일반 블로거보다 애드포스트 수입도 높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이 인플루언서라는 배지가 생각보다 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유튜브나 인스타 그리고 스레드 같은 플랫폼은 이런 신분 제도가 없잖아요. 누구나 평등하게 시작하고 알고리즘의 간택만 잘 받으면 조회수가 떡상하고 팔로워를 모아서 수입을 발생시킬 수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블로그를 오래 한 사람일수록 유리한 점이 많았던 것 같고, 어, 좀 시작하고 계속 해보다가 잘 안 되니까 블로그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런 단점들을 듣고 아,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나는 좀 다른 걸 해봐야겠어. 어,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어, 하지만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저는 왜 십오 년 동안 블로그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블로그의 단점을 충분히 커버할 만큼 강력한 장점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특징을 가진 분들이라면 블로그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나 자신을 성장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 블로그를 꾸준히 운영하다 보면 내가 성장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저도 좀 그런 케이스예요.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는 주제로 글을 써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그 분야에 좀 깊이 빠진 전문가가 되어 있는 나를 좀 발견하게 되는데요. 제 얘기를 한번 좀 드려보자면 저는 뭐 경제 주제로 다양한 포스팅을 하고 있지만 또 공모주 청약과 관련된 포스팅을 계속 몇 년째 해오고 있는데요. 이 포스팅을 하면서 사람들이 제 글을 보고 이 질문을 하잖아요. 댓글을 달고. 그러면은 그 댓글에 이제 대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또 정보를 많이 찾고 그리고 공모주 책도 사실 읽어보고 어, 공부를 하면서 더 깊이 파고들게 되더라고요. 이런 과정을 계속 글에 녹이고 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제 분야에서 좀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행 블로거를 예로 들어보면 처음에는 단순히 여행 경험을 기록하는 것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제공하다 보면 어, 여기 관광지는 누구에게 적합한 곳이지? 어, 뭐가 좋을까? 어, 더 깊이 고민하고 연구하게 되면서 좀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되는 색깔 있는 포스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결국 그 분야에서 성장한 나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보람도 정말 크고요. 그리고 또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신 분. 블로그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나라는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도 한데요. 이 네이버는 여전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장 큰 플랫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죠. 이런 브랜딩 관문을 거치기 위해서는 블로그를 빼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임플래너라는 닉네임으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만약 제가 블로그를 하지 않았다면 저는 그냥 평범한 워킹맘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블로그에다가 위탁 판매를 해봤던 일들, 그리고 블로그 성장 과정, 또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내가 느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평범한 저도 해봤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블로그가 어, 점점 커지고 어, 사람들에게 공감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블로그에 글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다 보면 어느새 나만의 브랜드가 형성이 되는데요. 심지어 직업이 없어도 회사에 다니더라도 회사 밖에서 또 다른 명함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또 나와 관심사가 맞는 인연을 만들고 싶으신 분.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는 내 주변에서는 어, 절대 만날 수 없을 것 같았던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흔히 이런 말이 있죠. 내 주변 다섯 명이 곧 나 자신이다. 블로그에 내가 좋아하는 주제로 글을 쓰다 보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이웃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는데요. 그 과정에서 서로 동기부여를 주고받고 자극을 받으면서 함께 성장하는 경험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진짜로 오프라인에서 만남을 갖게 되고 그 이웃들과 인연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블로그를 통해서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 어, 아까는 블로그로 돈을 벌기 어렵다더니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블로그 자체로 돈을 버는 방법과 블로그를 활용해서 돈을 버는 방법은 다른데요. 블로그를 잘한다는 거는 단순히 글을 잘 쓰는 게 아니에요. 글을 노출시키는 방법을 알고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능력을 기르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힘을 키우는 과정을 어, 잘한다는 걸 말해요. 이 과정에서 블로그를 활용해서 다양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블로그 마케팅, 상품 페이지 제작, 유튜브 원고 작성, 전자책 판매, 책 출판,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블로그를 꾸준히 운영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기술들이에요. 저는 직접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블로그는 단순히 돈을 버는 도구가 아니에요. 나를 성장시키고 내 추억을 쌓아주기도 하고 브랜드를 만들고 사람들과 연결시킬 수 있는 강력한 플랫폼이에요. 물론 단기간에 큰 돈을 벌기는 어렵지만 시간을 들여서 꾸준히 운영하면 블로그는 나에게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많은 기회를 가져다주는 큰 자산이 되는 건 확실해요. 지금 블로그를 하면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그리고 블로그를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좀 동기부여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